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임대료 연체가 권리금 회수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내용입니다. 세입자의 권리금 회수를 두고 건물주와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세입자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도 건물주가 세입자의 권리금 거래를 방해한다면 당연히 법률상 권리금 보호 의무 위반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세입자가 법률에 어긋난 행동을 한 사실이 있다면 권리금 회수가 쉽지는 않습니다. 현실에서 건물주는 세입자가 임대료를 연체했을 때 바로 나가라고 하기 전 세입자의 보증금에서 연체한 임대료를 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 세입자들은 결과적으로 건물주에게 손해가 생기는 건 아닌데 권리금 거래까지 방해한다면 가혹한 처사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법률상 임대료 연체 사실만으로 건물주가 권리금 거래를 거부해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세입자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조차 제기할 수 없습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권리금이란 영업시설, 거래처, 신용, 영업상 노하우, 위치에 따른 이점 등을 기준으로 비롯된 금전적 가치를 뜻합니다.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란 건물주의 방해로 권리금 회수 기회를 놓쳤으니 이에 상응하는 금액을 계산해 배상토록 제기하는 일명 권리금 소송을 말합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십 조 제일 항 일 호에는 임차인이 삼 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건물주에게 세입자의 권리금 보호 의무에 대한 책임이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물주는 정당한 사유 없이 세입자의 권리금 거래를 방해하면 안 되지만 임대료가 삼 기 이상 연체된 사실이 있다면 권리금 거래를 거절해도 정당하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법률에서 규정한 삼 기 이상 임대료 연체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문제가 되는 임대료 연체는 연체된 기간보다 총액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가령 한 달 임대료가 백만 원이라고 가정해보면 연체된 금액이 삼백만 원이 될 때가 법률 규정 위반이 됩니다. 비록 세입자가 삼 개월을 연체했더라도 조금씩이라도 임대료를 지불해 삼 개월 연체 액수가 삼백만 원에 이르지 못했다면 세입자는 권리금 회수를 주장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 임대료가 삼 기 이상 연체된 사실이 있어도 권리금 회수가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건물주가 연체된 임대료를 보증금에서 제해 손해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판단하여 세입자의 사정을 봐주는 것입니다. 이 경우 법률상 세입자의 권리금 회수가 불가능한 상황이어도 건물주가 허락한다면 권리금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임대료 연체 사유가 정당한 경우 세입자가 소송으로 정당함을 다퉈볼 수 있는 경우입니다.
가령 세입자가 여러 차례 고장난 건물 시설을 수리해 달라고 요청을 해도 건물주가 수리해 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세입자의 돈으로 수리한 사실이 있다면 임대료를 연체한 것이 아닌 건물주가 내야 할 수리비를 내가 낸 것이다 라고 주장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소송은 여러 변수가 있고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판단은 온전히 법원의 몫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임대료 연체가 권리금 회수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삼 기 이상 임대료 연체 사실이 있으면 권리금 회수가 어렵다는 내용이었고요. 삼 기 이상 임대료 연체는 기간이 아닌 연체된 총 액수가 기준이라는 말입니다. 임대료 연체 사유가 건물주에게 있다면 소송으로 다퉈볼 수 있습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권리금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권리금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빨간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 전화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